친구들, 안녕! 오늘은 물고기를 만들 거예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합니다. 물고기 도안, 수수깡, 빨대, 이쑤시개, 끈, 딱풀, 꼭 딱풀, 가위, 투명 테이프. 친구들, 오늘은 수수깡을 이용해서 물고기를 만들려고 해요. 물고기요. 맛있겠죠? 자, 먼저 물고기 도안을 오려주고 머리와 꼬리. 여기 근데 좀 예쁘게 막 이렇게 <laughs> 선생님이 이렇게 다 먹고 암암암 이렇게 걸어둘 건데 모빌처럼 좀 예쁘라고 이렇게 도안을 좀 넣었어요. 예쁜 꾸미기를. 그래서 이렇게 머리와 물고기 머리와 꼬리를 가위로 오리고, 그 다음 머리하고 딱 맞췄을 때 이 수수깡을 이용해서 뼈를 쫙 만들 거예요. 그리고 잘 연결해서 이렇게 벽에 걸어둔다든지 아니면 책상에 걸어놓는 그런 물고기, 맛있고 멋있는 물고기를 만들 거예요. 자, 먼저 이 도안을 보면, 자, 여기 머리하고 꼬리하고 있거든요. 반 나눠서 오리고, 여기도 이렇게 앞뒤로 붙일 거니까, 이렇게 앞뒤로 붙일 거니까 나눈 건데, 여기 보면 앞뒤로 이렇게 나중에 끈을 연결해서 꼬리랑 같이 이렇게 해놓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연결할 거니까 이렇게 좀 선생님은 이렇게 조금 다 혹시 잘 못 오릴까봐 이렇게 먼저 나눠서 좀 이렇게 오려놓고, 미리 좀 이렇게만 오려놓고, 자, 한번 해볼게요. 가위를 머리를 먼저 오려볼게요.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지만 가위질 할 때는 우리가 되게 많이 집중해야 되죠. 그래야 잘 오릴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차분차분 오리면 돼요.
이렇게 집중해서 오리면 짠짠! 머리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 또 두 번째 머리 여기를 싹둑 싹둑 싹둑. 요즘에 좀 가위질 좀 잘한다고 너무 잘난 체하고 빨리 자르다가 다 망치는 수가 있으니까 잘난 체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잘 따라 오리도록 해봐요. 알겠죠? 자, 요렇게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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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아, 웃고 있는 보라색 물고기네. 싹둑 싹둑 싹둑. 웃고 있는 물고기 머리를 이렇게 붙이면 돼요? 안 되죠. 이렇게 붙여야죠. <laughs> 이렇게. 좀 이따 붙일 거예요. 알겠죠? 짠짠. 마주보고 있으렴. 이렇게 마주보고 있으라고 하고 꼬리를 오려줄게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도 꼬리를 오리고 있나요? 꼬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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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렇게 눈과 손이 함께 도와줘서 이걸 가위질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안 보면 이거 가위질 할 수 있니? 잘할 수 있을까? 선생님 봐. 지금 이게 돼? 절대 안 되죠? 지금 보이지 얘들아? 눈과 손이 함께 도와줘야 되는 거야. <gasps> 도와줘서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가위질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눈과 손을 함께 얘네들이 협력해서 이렇게 가위질을 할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가위질을 했고요. 꼬리를 하나 만들었고 두 번째 꼬리. 자, 가위질을 해보는 거예요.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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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저번에 엄마한테 전화 왔어요. 우리 친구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지키쌤, 우리 아이가 이렇게 4살밖에 안 됐는데 가위질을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어요 하고 선생님한테 문자가 왔다니까 얘들아. 그래, 너네 이렇게 잘한다니까. <laughs> 그런데 잘한다고 방심하지 말고 눈을 똑바로 뜨고 가위를 딱 보고 싹둑 싹둑, 싹둑, 싹둑 이렇게 가위질을 하는 거예요. 싹둑, 예. 여기 또 싹둑, 싹둑 잘랐죠? 자, 얘하고 얘하고 만나봅시다. 오, 잘 만났어. 짝꿍이야. 그죠? 앞, 뒤를 짠! 요렇게 되면 이게 대칭된다고 해죠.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만나서 짝꿍이 되었어요. 똑같다. 그치? 자, 여기 요렇게 놔두자. 요렇게 놔두고 이거는 조금 이따가 시간이 되면 좀 오려볼까? 그치? 너무 많이 오리면 우리 너무 힘들잖아, 얘들아. 이건 조금 이따가 조금 시간 있을 때 오리자. 자, 이제 보면 이게 말이에요. 요거를 봐라, 얘들아. 그냥 막 자른 게 아니야, 선생님이가. 이게 보이지? 이게 정말 봐. 수수깡 빨대. 이게 빨대야, 빨대, 얘들아. 빨대. 빨대. 그냥 수수깡만 막 연결하면 이게 삐! 다 이렇게 만나버리는 거야, 얘들이. 요렇게. 요렇게 찍! 이렇게 만나버리잖아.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빨대를 중간에 꽂아놓은 거야. 그런데 수수깡 빨대, 수수깡 빨대, 수수깡 빨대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데 여기서 수수깡 빨대 이렇게 안 하고 노란 수수깡 빨대, 보라색 수수깡 빨대, 노란 수수깡 빨대, 보라색 수수깡 빨대. 와, 규칙을 갖고 이렇게 반복되고 있어. 그지? 그걸 규칙적으로 조금 있다가 선생님이랑 같이 하나씩 하나씩 꽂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조금 어렵다? 왜 조금 어렵냐면 우리가 길이를 다 조금씩 다르게 해줘야지 좀 멋지게 나온다고요. 어떤 건 조금 길게, 어떤 건 조금 짧게, 더 짧게, 더 짧게 이렇게 자를 거예요. 자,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랑 같이, 자, 원래는 칼로 자르면 좀 더 예쁘게 이걸 단면이라고 하는데 단면을 예쁘게 싹둑 자를 수 있는데 우리는 아직 칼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랑 같이 가위로 잘라볼 거예요. 가위로. 요만큼 한번, 이것도 이렇게 머리 정도 길이만큼 자르면 더 예쁘더라고, 얘들아. 자, 노란색 요렇게 예쁘겠어요. 요거를 요렇게 해서 얘들아 머리를 이렇게 두고 요 정도 길이로 가위로 이렇게 자를 거예요. 가위로 자르는데 싹둑 아, 잘했어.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너무 들어갔다 그러면 이렇게 좀 눌러줘. 좀 눌러주면 돼요. 알겠죠? 자, 그리고 요거보다 좀 작게 뼈를 만들어 보자. 근데 얘도 파란색도 이렇게 좀 길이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파란색 <laughs> 자를게 그냥 한 김에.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짠짠. 요 정도면 되겠다. 그치? 싹둑! 아, 좋아요. 자, 그 다음. 예쁘겠는데? 여기 이만큼. 이거 잘 봐, 친구들아. 얘는 길잖아. 얘가 조금 짧으면 이렇게 꼬리 부분이 이렇게 얇으니까 여기를 짧게 조금 해볼게요. 노란색을 여기 짧게. 손톱으로 꾹 눌렀어. 그럼 보이죠? 이만큼 싹 또 이렇게 해놔요. 그럼 또 파란색은 어떻게? 파란색도 요만큼 조금 더 짧게 여기다 꾹 누를게. 손톱으로 꾹 이렇게 눌러서 여기를 이렇게. 잘했어요. 또 얘를 이렇게 노란색을 또 이만큼 잘라봅니다. 오, 예! 근데 얘들아 점점 이렇게 작아졌는데 너무 선생님이 너무 애꼈나? 너무 잘했나? 이제 조금 바짝 선생님이 아주 <laughs> 잘라보겠어요. 파란색을. 확 꼬리가 작아지는 거야. 이만큼 어때? 아우, 소심해, 소심해, 선생님. 소심하다. <laughs> 그치? 아니야, 아니야. 좋아. 여기 이만큼 또 잘라볼게요. <gasps> 와, 얘들아. 확 좁아졌어. 아, 좋아요. 싹 또 잘랐어요. 얘도, 아, 얘 너무 갑자기 급하게 짧아졌는데? 그럼 얘를 넣을까? 아, 얘랑 얘랑 여기 이렇게 넣을까? 이렇게 어때? 괜찮죠? 자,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 하고, 예, 혹시 모르니까 요만큼 잘라 놓을게요. 이렇게. 짠짠. 오, 좋아. 마음에 들죠? 자, 이제 친구들아, 얘를 이렇게 끈으로 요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연결하는데 그냥 끈에 끼우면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다 만나버려. 그러면 어떻게 너무 짧은 물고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면 빨대를 이렇게 중간에 중간에 얘처럼 꽂아줄 거예요. 자, 너무 빨랐니? 어때? 좀 하고 있어? 네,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직 안 됐어요. 기다려 줄게요.
어떻게 좀 잘 되고 있어요? 네! 좋아요. 그럼 이제 빨대를, 얘들아 빨대도 랜덤으로 갈 겁니다. 알겠죠? 색깔이 다르다고 선생님이랑 똑같은 색이 아니라고 슬퍼하거나 노여하지 않기야. 알겠지? 자, 이제 빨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빨대를 자르잖아? 막 날아간다. 그러니까 날아간 거 잘 주워 오세요. 날아가면. 자, 빨대는 길이는 요 정도? 한 이게 1cm 정도 될 거야. 손톱 하나 정도? 자, 예! 너무 멀리 안 날아가네. 여기 있어요. 잡아오고 또, 아, 도망가 자꾸. 자, 오! 어디 간 거야? 아, 진짜. <laughs> 방바닥에 떨어진 거 잘 주워 오도록 해요, 친구들. 또 한번 잘라볼게요. 예! 멀지 않았어, 이번에. 우! 예. 이게 방향성을 타네. 응? 어? 아씨, 절로 떨어졌어. 자. 오, 앞으로만 계속 가, 얘들아. 너네 이거 지금 안 보이지? 선생님 카메라. <laughs> 앞으로만 가. 이게 힘을 받나 봐. 예! 앞으로 갔어. 오, 예! <laughs> 보이니? 예, 와, 이게 이러네. 좋아요. 다 모였어요. 와, 이건 진짜 찍어서 보여주고 싶구나. 아, 네. 와, 거의 환상적이에요. 자, 요렇게. 아, 떨어졌다, 절로. 자, 이렇게 자르고 난 다음에 잠시만요. 좀 가져올게요. 요 앞으로 다 갔어, 얘들아. 네. 이렇게 다 잘랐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실을, 이 끈을 여기다 이렇게 꽂아야 되는데 구멍이 없잖아, 얘들아. 구멍이 없을 땐 짠짠! 이쑤시개를 가지고 이 가운데를 이렇게, 자, 여기 끄드드드득 소리 나죠. 자, 너희들의, 우리 친구들의 오른손과 왼손으로 딱 잡고,
이렇게 오른손 이렇게 왼손?
아니요, 죄송해요. 그런 게 아니고요. 자, 요거 왼손, 요거 오른손 도와줘라. 두 개를 요렇게 하나는 수수깡을 잡고 하나는 이쑤시개를 잡고 삐꾸 삐꾸 삐꾸. 통과! 자, 짠짠. 구멍이 생겼죠. 그런데 얘들아, 요걸 이렇게 넣으면 좋은데 이거 왜 선생님이 오늘 딱불이 꼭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했냐면, 자, 이게 그냥 들어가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옛날 방식이야. 이렇게 풀을 묻혀줘. 딱 풀을 이렇게 묻혀서, 자, 이렇게 얘를 먼저 하자. 얘 이제 이렇게 되면 딱딱해져. 여기 끈 끝이. 끈 끝이 딱딱해지는데 이걸 말려야 돼, 얘들아. 여기 이쑤시개로 구멍이 날 때까지 이 얘는 말리겠습니다. 자, 여기다 놔둘게요. 자, 이제 하나를 이제 뚫었고요. 하나. 두 번째 거, 둘. 자, 슉! 통과! 또 잘 잡고 수수깡과 이쑤시개를 통과! 그래요? 선생님 지금 막 귀여운 척해서 미안해요. 통과! 또 이쑤시개하고 얘하고 잡고 통과! 자, 또 여기 이쑤시개 수수깡을 잡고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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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또 들리죠? 통과! 뚝! 소리가 들리죠? 재밌구만. 자, 여기 또 으! 와, 진짜 이거 생각보다 재밌다, 얘들아. 그치? 마지막 꼬리. 얘가 왜 더 어렵지? 잡는 데가 힘들어서 짧아서 그런가 봐. 나왔다, 나왔다. 자, 통과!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다 말랐을 거예요. 자, 어디 한번 꽂아봅시다. 오, 예. 잘 봐요. 예, 통과. 얘들아, 됐지? 이거 봐. 이렇게. 자, 요 정도로 밀어주고, 그 다음 노란색 수수깡을 꽂았어요. 그러면 빨대를 꽂고, 자, 이걸 조금 이렇게 깔끔하게 좀 놔둬볼까?
좋아요. 이거 순서가 이렇게 돼서 어떡하니? 자, 순서대로 놔둬야지 이게 뭐가 들어갔는지 알 수 있으니까 머리는 여기 두고, 자, 그 다음에 빨대 넣었으니까 이제 파란색, 다른 색깔 수수깡을 넣으면 돼, 얘들아. 자, 이렇게 넣고 짠짠. 그 다음 또 빨대를 넣어요. 빨대. 그 다음 무슨 색? 무슨 색 넣으면 돼, 얘들아? 노란 수수깡! 노란색. 노란색 넣어요. 와, 진짜 이거 되게 잘 들어간다. 자, 이제 빨대. 빨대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색? 수수깡? 파란색 수수깡. 그 다음 또 뭐요? 빨대. 빨대 넣고. 이제 조금 얘들아 잘 할 수 있죠? 자, 노란색. 그러면 이제 뭐 들어가요? 빨대. 그럼 이번에 또 파란색. 그럼 또 빨대. 잘했어요. 그럼 이번에 또 노란색. 어느 게 더, 얘가 더 길다, 그치? 얘가 더 길죠? 긴 거를 넣고. 그러면 또 뭘 넣어야 돼요? 빨대. 빨대를 넣고, 이번엔 파란색. 또 뭐 넣어야 돼요, 얘들아? 친구들? 빨대. 좋아요. <laughs> 그리고, 노란색 수수깡. 그리고, 빨대. 엄청, 엄청 큰 생선이야. 아움, 아움, 음, 음, 음.
파란색 수수깡 하고 마지막 빨대까지 꽂을까봐. 그죠? 빨대. 그리고 여기도 하나 꽂아주자. 또. 자, 이제 여기 앞에 이제 머리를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머리 우리 책상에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책상에 이렇게 걸어주려면 이렇게 고리를 이렇게 해줘야 될 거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다가 하기 전에 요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고리 이렇게 잡아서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투명 테이프, 투명 테이프 발라서 이렇게 잘 보이죠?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선생님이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줘, 얘들아. 이렇게 붙여줘. 붙여주세요. 잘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이렇게 얘를 또 붙일 수 있어. 이럴 땐 딱풀을 해도 돼요. 그리고 집에 양면 테이프 있으면 양면 테이프로 해도 되는데 딱풀로 해도 잘 붙더라고요. 딱풀로 얘를, 자, 머리를 이렇게 붙여주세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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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이거 봐, 엄청 잘 붙지 얘들아. 와, 와, 일단 꼬리를 아직 안 붙였는데 지금 이렇게 됐어. 아이고, 너무 이쪽으로 안 봤더니. 자, 됐어, 됐어, 됐어. 코 같다, 코. 그치, 친구들? 이 끈이 코 같았어요. 자, 이제 꼬리를 붙일 거예요. 아까 전에 꼬리 만들었죠. 꼬리를 이렇게 붙일 건데, 꼬리는 그냥 쭉 붙여도 될 것 같으니까 얘는 좀 자를까? 아니면 우리 뒤에도 이렇게 걸 수 있게 해줄까? 그럼 양쪽으로 이렇게 먹었다, 머리로 먹었다가 꼬리로 먹었다가 할 수 있겠다, 그치? <laughs> 그러면 얘도 하나 해주겠어요. 자, 얘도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너무 크게 했다. 자, 이렇게 부분은 테이프로 붙이고 움직이지 않게, 조금 움직이지 않게 여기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하고 딱풀! 딱풀로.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꼬리를 붙여줄게요. 따따따라다라다따따라다라다따따라다라다. 따따따라다라 따따따라다라 따따따라다라다. 자, 뚜루뚜뚜뚜루뚜뚜뚜루뚜뚜뚜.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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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이렇게 하면 얘들아, 먹은 것 같아? 얘들아, 아닌가? 오! 엄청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근데 그냥 선생님은 그냥 이런 거 막 붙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붙여볼까? 지금 마음이 급해졌어. 이거를 막 붙여주고 싶네. 자, 사탕. 얘가 사탕을 먹은 거야. 물고기가 사탕을 먹은 거야. 사탕을 잘 봐. 지금 오리고 있어요. 여기 있어. 먹어가지고 소화되는 중이야. 짠! 이렇게 붙여줘도 예쁠 것 같아요. 아, 리본을 먹으면 배탈 나겠는데 리본도 먹어. 막 리본도 먹고 별도 먹고 이렇게 오려서 붙여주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물고기 완성! 암! 암!